그러시면은 지금 말이죠.
네.
지금 그 단어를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기 그 vocabulary 하면은 예를 들어서 early in the morning이라든지 early in 뭐 이게 한 이렇게 전치사까지 붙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의 vocabulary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예, 숙어가 돼, 예.
숙어가 되죠. idiom.
그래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지금 우리 그 원장님께서 해주시는 거는 지금 이제 그 처음에 early in the morning, get in the early in the morning 이런 그 하나의 그 sentence가 되겠죠.
네. 이제 word group, 구가 되죠.
자, 예. 예.
phrase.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쭉 그 하셨는데 fast까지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대개 단어를 지금 설명을 해주셨단 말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예, 단어보다도 어떻게 이거를 갖다가 숙어를 갖다가 공부를 해가지고 이 단어보다도 이 숙어를 갖다가 집어넣어야만 이게 말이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냥 단어만 알아가지고는 예를 들어서 다음에 on을 붙여야 되는지 in을 붙여야 되는지 in the Los Angeles라고 그래야 되는지 뭐, 예, on California라고 그래야 되는지 그런 게 참 상당히 그 애매모호한 것 때문에 그런 거에 집중적으로 그 숙어 그거만 하나만 해도 영어 회화가 아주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문장이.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영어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의미를 그 word group으로 의미를 나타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말을 하라 그러면 특히 학교 같은 데 가서 교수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하는 것을 가만히 들어보면 주로 word group으로 이렇게 몇 개 단어가 합쳐진, 전치사가 합쳐진 그런 숙어 그룹으로 계속 말을 하면서 이어가거든요.
아,
우리도 그렇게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렇게 익숙하게 해지기 위해서는 저희 그 이제 그 책, 영어 회화 마스터 책을 우리 일상에서 대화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이렇게 쭉 서술해 놓은 거 아닙니까?
예.
이것을 소리내서 읽으면 자동적으로 내가 그 word group을 내가 익히게 됩니다. 영어를 읽을 때 어느 부분에 가서는 끊어서 읽어줘야 되거든요. 끊는 부분이 거기까지 의미를 carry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숨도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practice가 돼야 되고 그것을 이론적으로 머리로만 얘기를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감각적으로 영어를 그래서 소리내서 읽으면 그것이 word group이 자연스럽게 내 거가 됩니다.
네. 네, 오늘 그 여러 가지 그 영어에 대한 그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han mi 영어교육연구소의 필립 전 소장님을 모시고 영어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배울 수 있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Good Evening Korean 잠시 후에 2부에서 뵙겠습니다.